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고선몬입니다. 아, 지금 이제 6시 반인데. 안녕하세요. 아, 씨, 개 아프네. 방금 손님 들어오셔가지고 문 닫아 드렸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다 긁혔어요. 자, 오늘 물류는 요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많이 없다. 어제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날씨가 엄청 따시더라고요. 제가 아직 워크인에 안 들어가 봤는데, 와, 씨. 심각할 정도로 너무 많네. 또 아침에 마시는 모닝커피가 제 맛이다. 모닝커피 없으면 못 살아요 이제. 아, 팩이 너무 충격인데. 제가 또 주말 동안 쉬다가 왔는데 쉬다 오면은 평일이 너무 싫어지는 것 같아. 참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한 게 한번 쉬면은 계속 쉬고 싶어요. 진짜 나만 그런가? 생전 안 쉬던 사람이 갑자기 쉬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제 불안하단 말이에요. 또 이 불안이 적응이 돼가지고 쉬는 게 버릇돼. 계속 쉬고 싶은. 또 월요일날에 물류를 많이 적게 넣어가지고 다행이다. 오늘 제가 또 미용을 하기로 했는데 아, 어떨지. 날씨가 따뜻해지고 이러니까 와, 기후변화가 개빨라. 저희가 근무자가 자주 바뀌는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었는데, 일단은 가장 크게 생각을 했던 게 먼저 그거 같아요. 근무 시간이 주휴수당 때문에 저희가 길게 못 써요. 이거는 저희의 능력 문제도 있고 편의점 매출에 관한 문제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길게 못 쓰는 것도 있고, 끊어서 쓰는 경우가 진짜 모든 업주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고, 진짜 잘 나오는 그 매장 한에서 주휴수당을 그냥 완전 길게 드리면서 챙겨 드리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는 그런 형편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짤막짤막하게 이틀치 나눠서 이렇게 쓰거든요. 생각보다 뭔가 돈이 안 되니까 그만두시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뭔가 이 편의점에 대해서, 편의점에 대해서 뭐 비전이라고도 할 것도 없는 게 그냥 뭔가 주어진 일에 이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따로 비전을 또 심어 드릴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기도 하고 그런 이유기도 하고, 길게 일을 못하게 하니까 그렇게 이제 그만두시는 것 같아요. 제가 개인 방송이나 이런 곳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주휴수당이라는 제도 자체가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무자들도 안 좋은 게 짤짤이로 일할 수밖에 없어요. 이 주휴수당이 오면은 업주들도 부담이 되고, 부담이 되는 순간부터는 안 쓰게 됩니다. 어쨌든 결론은요, 우리가 뭐 주휴수당 제도에 대해서 바꿀 수도 없겠지만 주휴수당이라는 그 제도에 맞게 내가 뭐 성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제 채널이 성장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성장을 해서 주휴수당 쓸 수 있게 해줘야지. 아닌가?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든가? 뭔가 좀 빡셀 것 같은데. <laughs> 주휴수당을 챙겨주는 편의점은 진짜 개천에서 용난 편의점 아닌가? 아니, 요새 여러분들도 경기가 안 좋다는 걸 아실 거예요. 편의점에 지출도 많이 없고 모든 사람들이 지출을 많이 안 하는데 우리가 매출이 오를까요? 편의점 전년도랑 전전년도 대비를 해서 매출을 보면은 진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요새 경기가 많이 악화됐고, 지역 편의점이다 보니까 우리가 뭐 잘 되고 싶어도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지방에는 거의 이제 소멸 도시로 바뀌어가고 있고, 제가 이제 유튜브랑 온라인 쇼핑몰 이런 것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 편의점 마진 구조로 내가 살아남을 수는 없겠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편의점 일 자체가 본업으로 바뀌게 되면은 이제 근무자를 많이 줄이고 혼자서 이제 몸빵을 치면서 좀 많은 급여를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 같고, 세금도 많이 떼가더라고요. <laughs> 자영업을 하기에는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느낀 거지만 1인 근무 1인 근무가 왜 그렇게 말을 하는지 이해를 못했는데 1인 근무가 대세인 것 같기도 해. 근무자를 쓰면서 얻는 스트레스와 매출 안 나면 혼자서 뭐 느끼는 그런 고통들이 훨씬 낫다는 거죠. 일단 저도 나중에는 1인 근무로 바꿀 겁니다. 안녕하세요. 3,900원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진짜 현타가 오긴 왔나 보다. 이렇게 막 상품이 안 채워져 있다고 해서 화나고 그런 게 없어. 주말에 이틀 동안 쉬다 와서 그런 거 모르겠는데 좀 뭔가 화나는 건 없네요. 이게 사람 마음이 뭔가 포기하게 되면은 끝난 것 같아. 이제 그때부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람이 포기하게 만들면 안 되는데 여기는 포기하게 만드네요. 손님 계속 물려가지고. 네, 어떤가요?
찢어졌는데?
아, 오늘 밥 먹기 진짜 힘들다. <laughs> 다 퍼졌어. 아니 방금까지 <laughs> 요새 근데 바깥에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근무하고 있다가 저희가 야외 테이블에 그 <clears throat> 플라스틱 의자를 이제 갖다 놨는데 바깥에 얘네들이 좀 가볍다 보니까 손님들이 앉으시고 다시 안 접어 놓잖아요. 접어 놓으라는 것도 좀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가시면 접고 그러는데 바깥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부니까 접으려고 하니까 다른 손님께서 오셔가지고 <laughs> 의자 날아가고 있다고. 의자가 가벼운 게 안 좋네. 왜냐면 여동네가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플라스틱 등받이 의자를 갖다 놓자니 그거를 갖다 놓으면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심합니다. 네, 거기 죽치고 앉아있는 사람도 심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좀 의자는 불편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 너무 웃기네. 제가 최근에도 사실 의자가 저거 달라고 하는 거 주워 왔거든요. 다시 <laughs> 그렇게 의자 찾아 참말리 하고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슈팅 내담 접수요.
슈팅 레드 사장님 잠시만요. 4,500원이요. 네, 다 됐어요. 안녕하세요. 나는 내 친구인 줄 알았네. 씨. 반갑게 얼굴을 미소 짓길래 씨, 개놀랐네. 와, 36,000원짜리 배달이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개꿀이죠.
어, 어.
마우스 차단해 진짜로.
어? 아니 마우스 내가 어떻게 나도 모른다고.
마우스 진짜 차단해.
아, 모른다니까 진짜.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아, 그러면은 사과해.
진짜 모른다고.
그러면 마우스 <laughs> 아, 진짜 마우스 어쨌는데?
뭘 사과를 해요? 몰라.
마우스 건든 적이 없다고요. 네가 맨날 노래 소리 크게 틀어놓으니까 노래 소리 못 바꾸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잖아. 부탁이라 제발 마우스 제발 건들지 마.
너 이거 올리면은 나는 그거 진짜 신고할 거라.
제발. 마우스 찾아래.
본다고 마우스.
아, 너 진짜 연기하지 마.
아, 진짜 몰라요.
연기하지 마. 너 웃고 있는 거 다 알아요 지금.
아, 진짜 몰라요.
나 CCTV 다 쳐다본대. 아, 노래 꺼.
아, 야, 노래 들을 거라. 나 이 노래 좋아해요.
아니, 내 마우스 줄게 내꺼. 마우스 찾으라고 빨리.
네가 물건을 제대로 얼빠하게 두는 그런 거 아니야, 네가.
너가 범인이야. 무조건이라 이거는.
나 범인 아니라.
널 수밖에 없어.
아니라, 나 노래 또 틀어야 돼. 나는 요즘에 이 고백 노래가 난 너무 좋더라고.
아, 알았어. 노래 좀 꺼봐.
<laughs> 나 저 좋다고 노래.
알았어. 아, 좀 꺼봐 좀.
노래 좋다고 난 고백 노래. 마우스 어딨냐고 내 거 마우스.
내가 무선 마우스 줄게. 너 무선 마우스 개꿀 아니야?
아니야, 나 싫어. 무슨 마우스. 나 저 마우스.
아니, 무선 마우스가 여기다 꽂아두고 이제 그냥 막 쓰면 되는데 너한테 무선 마우스면 개꿀이지.
알아, 알아, 알아. 나 무슨 마우스 싫어.
진짜 미안하다.
왜?
마우스 근데 네가 뒤에 떨궜잖아. 솔직히 말해.
아, 나 안 떨갔어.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어, 진짜. 내 전혀 다 걸게, 진짜라.
아, 진짜 솔직히 말해.
진짜 나 안 건드렸다니까. 내가 건드렸으면 웃지, 내가.
아닌 거 맞지?
근데 진짜 아니라.
나 뒤에서 마우스 사놨는데 너 맞는 거 같아 근데.
나 아니라. 나 그거 건들 줄 알았는데 뭔 소리야. 이 빵을 씨발 그거 자꾸 하지 말고.
치워봐 이거 좀 뚜껑 좀 이거. 아, 뜨거 뜨거. <laughs>
분명히 네가 먼저 했어, 이거. 나 밥 먹을 때 먹을 수 있는가 보자.
아, 미친놈아. 근데 만약에 있잖아, 우리가 지금 이제 매출이 이래도 편의점 매출이 만약에 이제 성수기 때 180만, 200만 이렇게 나면,
안 나요, 그렇게. 한 번씩은 나와도
아 진짜 나오면
여기 편의점 1매출 100도 안 나온다 하던데요 하면서 이카더라고 나한테.
누가?
그 몰라, 그 어떤 새끼가 뭐 쫓아왔다 하면서. 뭔 말이야 그거는 도대체.
미친놈이네.
어제 막 하던데 이거 사장님이세요 가니까 아니 뭐 맞는데요 가니까 여기 안 유튜브 하는 쇼츠 봤는데 뭐 100도 안 나온다 하는데 뭐 알바는 됩니까 하면서.
진짜야 거짓말이야.
진짜 알아 개새끼야. 내 거짓말 치겠나.
아, 진짜 거짓말 같아. 근데 미안한데
또 저 올렸나 그막 그거를 또 안 올렸지?
소스를 안 올렸네? 응.
그럼 그 새끼 떠보는 거네 미친년이. 아니 카더라고 어제 막. 아 쇼츠 보는데 쇼츠 와가지고 여기 안 그래도 뭐 사모랐다 하면서 거짓말 안 한다 이런 걸로. 난 그렇게 알았는데.
아, 거짓말 같아 진짜로.
아니야 거짓말이야 왜 해 이런 걸로.
아니, 만약에 그런 무개념이 있으면은 처음 맞아야지.
때리려 하다 참았다니까.
그런 같은 새끼들이 있으면은, 그런 병신 같은 새끼들이 있으면은 존나 쳐 때려야지.
아니 난 니가, 아니 니가 올렸으면은 니가 잘못하잖아. 니가 올렸으면 니가 잘못한 건데 올리지 않았는데 그 새끼가 X인 거지.
아니, 그렇게 얘기하는 게 자체가 거지. 그런 새끼는 쳐 때려 잡아야지 그냥. 맞나 안 맞나? 맞지?
좀 짝짝이네 이 새끼 이거.
만약에 거짓말일 경우에도 존나 쳐맞아야 되고.
존나 웃기다. 씨발 1300만원 날려가지고 지금 멘탈 나갔네.
오늘 물류는 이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생각보다 좀 많긴 하네. 평일에만 이렇게 시키는 거지 주말에 토요일날 이렇게 절대 안 시킵니다. 진짜 웬만큼 배려를 엄청 많이 해드리고 있고. 아, 근데 손님이 한 명도 안 오네. 이번에 뭐 신기한 게 들어왔는데 뭐지 이게? 다 맥주 박스 좋네. 또 8개. 이번에 수입 맥주 8개를 구매하시면은 저희가 얼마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3월 달까지만 이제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많이 찡찡댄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도 뭐만 하면 투정 부리고 이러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참 안 좋은 것 같아. 그런 거는 좀 제가 사전에 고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찡찡대는 거 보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정합니다. 왕뚜껑이랑 이런 애들을 위쪽에 깔아놓으니까 진짜 생각보다 진짜 잘 나감. 여러분 혹시라도 왕뚜껑이랑 근데 원래 메이드 상품이긴 한데 얘네들이. 자, 봉투 하나 담아드릴게요.
CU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
25,200원이요? 잠시만요. 이제 사이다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조심하세요. 2만원치요? 네, 사장님 다 됐어요. 안녕하세요. 4,500원이요. 이걸로 드릴까요?
네네.
5,100원이요? 지금 바깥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천막을 접으면서 방금 심장이 쿵 가라앉았거든요. 2, 3개월 동안 안 보이던 술 아저씨가 건너편에 앉아있더라고. 아, 근데 완전 마탱이 같더라고요. 제가 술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자기가 조절을 못하는 술로 인해서 진짜 마탱이가 갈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제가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봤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술 자체를 엄청 싫어해요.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자도 엄청 싫어하고, 그래서 제가 술을 안 먹는 이유가 진짜 나도 뭐 엄청 그럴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술을 마시면은 술을 기피합니다. 근데 지금 완전 마탱이 같네요. 진짜 술이 굉장히 무서워요. 어쩌다가 저렇게 됐을까 진짜.
전번에 이런 거 등긴 게 맛없더라. 감자 지키면 안 갔어.
감자요?
어.
감자는 없어요. 다 이런 거밖에 없는데요.
응?
오리지널 치즈 불고기 버거.
어?
불고기 버거.
응.
네.
나 올라가자면 나온 게 또 돈 쓴다.
<laughs> 어르신 7,700원이야.
어?
근데 이거 불고기 버거는 입맛에 맞으실 거예요.
영수증 필요한.
아니, 바깥에 바람이 아까까지 진짜 뭐 초음속으로 불지만 지금도 바람이 안 부네. 천막도 괜히 접었어 이러면. 저 오늘 영상을 뭐 많이 보여드린 건 없는데 뭐 진짜 소소하고 평범한 일상이고 그런 영상일지라도 재밌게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제 자세가 어이 쪽팔리다 이러고 있어요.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도 그냥 지금 뭐 그냥 제가 재밌어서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또 댓글이 달리면 또 재밌더라고요. 그냥 이런 마음을 잃지 않고 계속 꾸준하게 하면서 더 재미를 찾지 않을까 싶고, 제가 원래 진짜 저도 뭐 영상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벌써 시간이 5년이란 시간이 흘렀는지 제가 이 직업을 엄청 사랑하는구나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직 뭐 직업이라고 할 건 없지만 바깥에 바람이 오늘 진짜 강풍입니다. 편의점에 있는 천막도 다 접어놨고, 그리고 제가 최근까지 좀 많이 민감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댓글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악성 댓글도 많이 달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다 견뎌내야지 제가 이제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오늘 저녁은 안 먹기로 했습니다. 점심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아직도 안 고파. 오늘부터는 아니고 어쨌든 제가 좀 식단 관리를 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